그 결심에 맞는 계획들을 세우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결심을 세울 필요가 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결심을 그래도 세워야 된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는데, 이 부분 잠깐 좀 말씀드리면, 이 스탠톤 대학에서 그 연구한 바에 의하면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면서 계획을 세울 때에 가장 많이 투자하는 부분이 자기 개발에 관한 겁니다. 내 자신에 대한 발전을 위해서 47%가 결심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이어트에 대한 게 몇 프로예요? 38%. 또 돈을 좀 많이 모아야 되겠다. 돈에 대한 관심은 34%. 그 다음에 사람과의 관계를 내가 이번에는 저분하고 좀 잘 좀 해봐야 되겠다. 또 이번에 상사한테 좀 잘해야 되겠다. 이러한 그 대인관계 결심이 31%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다이어트 하기. 참 우리 한국 사람들은 행복한 민족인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작년 가을에 정글에 가봤지만 정글 그 선교 현장을 가보니까 신발이 없어서 못 신는 사람이 태반이고 또 옷이 없어서 옷을 못 입는 사람도 많은데, 우리 권정수 집사님 옷이 없어요? 권정수 집사님 옷이 많대요. 오늘 우리 중화동교회 가운데 옷이 없는 분은 저한테 오세요. 제가 드릴게요. 저도 옷이 많아요. 우리 모두가 다 얼굴이 그냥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듯이 또 어떻게 하면 살을 좀 빼볼까, 이러한 행복한 고민을 할 정도로 우리 대한민국이 복받아 있고, 그래서 다이어트 하기, 또 정리정돈을 못하는 사람들은 정리정돈을 좀 잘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적게 쓰고 저축하기, 또 이제 내 인생을 좀 즐겨야 되겠다. 하고 싶은 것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러한 결심도 한대요. 그래서 우리 양보상 집사님, 이제 이원순 집사님 생각하지 말고 양보상 집사님도 좀 인생 좀 즐겨보세요. 너무 이원순 집사님만 바라게 하지 말고 좀 이제 거기서 헤어나와서 좀 자유롭게 좀 다녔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담 아닙니다. <laughs> 그 다음에 내 몸을 좀 더 키우기. 어떤 사람은 살이 없어가지고 저도 살 좀 찌는 게 소원이었었어요. 그 다음에 건강 지키기, 또 재미있는 거 배우기, 또 우리 단우 같은 사람은 공부 좀 잘하기. 예, 우리 민석이도 이제 앞으로 신학 공부하려면 공부 잘해야 돼요. 예, 공부 잘하기. 그 다음에 우리 중화동교회는 이런 분 없지만 담배 끊기도 있네. 그 다음에 사랑하기, 가족과 시간 보내기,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범주 가운데 있을 텐데, 여러분, 우리가 결심을 하다 보면 무엇 무엇을 하기가 있고 또 무엇 무엇을 안 하기가 있습니다. 내가 올해는 좀 욕을 안 해야 되겠다. 올해는 좀 내가 잠을 많이 자야 되겠다. 또 운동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안 해야 되겠다고 결심하는 거하고 무엇을 해야 되겠다고 결심하는 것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실천하는 확률이 높을까요? 이게 통계해 보니까 무엇 무엇을 안 하기, 부정적인 결심과 계획을 세운 것은 긍정적으로 무엇 무엇을 하기보다 25%의 실천 확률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를테면 욕을 안 하기, 이렇게 부정적인 결심을 하지 말고, 우리 천유진 집사님, 욕을 안 하기 대신 뭐라고 결심하면 좋겠어요? 욕을 하고 싶을 때는 예수님 생각하기, 뭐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규석, 최규석, 화가 나. 그래서 올해는 내가 화 안 내기, 이렇게 결심을 했어요. 근데 그거보다 어떻게 하면 더 결심을 실천하기가 좋은가 하면 긍정적인 결심을 하라는데, 화 내고 싶을 때마다 잠깐 물을 마시기, 뭐 이런 결심을 하면 실천 확률이 25%가 더 높아진다 그래요. 그런가 하면 아이, 뭐 계획을 세웁니까? 그냥 되는 대로 살지. 계획을 세워봤자 며칠 후면 원래 위치로 돌아가는데, 아까 단우가 한 것처럼 계획을 안 세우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러분, 이 통계에 의하면 정말 내가 올 한 해에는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든지 내 삶의 어떤 변화에 대한 목표나 발전에 대한 목표가 있으면 그러한 것에 대한 계획을 세우면 계획을 세운 만큼 분명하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없는 것보다 계획을 갖고서 사는 것이 훨씬 복이 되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러한 얘기를 하는 것은 2025년도를 맞이하는 중화동 교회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어떠한 교회가 되면 좋겠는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결심과 계획들은 개인적으로 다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중화동 교회의 공동체, 하나님의 이 교회가 함께 올 한 해를 통해서 2025년도에는 우리 중화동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면 좋겠어요? 우리 차은현 집사님 같이 노래 잘하는 사람 좀 많이 왔으면 좋겠죠? 또 그런가 하면 우리 이신석 집사님 같이 음악지도 잘하는 지휘자가 좀 몇 명이 더 있어갖고 찬양대가 한 2개, 3개 있으면 좋겠죠? 뭐 대답들이 없으시네요. 그냥 우리 이신석 집사님 하나로 좋게요? <laughs> 네, 우리 이신석 집사님만 좋아하시네. 네, 여러분 2025년도에 중화동 교회가 어떠한 교회가 되면 좋겠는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꿈꾸는 교회의 모습들이 다 있습니다. 올 특별히 목표한 것은 예수님의 담대한 증인이 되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의 헌신으로 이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아름다운 성전 건축한 것보다 더 우리가 마음을 모으면 우리 마음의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로 마음의 성전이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는 수많은 무리들을 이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이고 영광된 일이고 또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2025년 제가 오늘 세 가지만 좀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5일 1월 마지막 안식이 되는 영혼구원 헌신 안식일 할 때 이제 담대한 증인에 대해서 제가 설교할 건데, 첫째는 여러분, 중화동 교회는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정지현 장로님, 어떤 교회라고요? 영혼 구원을 최고로 잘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화동 교회가 2025년도에 영혼 구원을 최고로 잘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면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교회의 존재의 목적은 영혼 구원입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가 각 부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좋은 사업들을 경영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장로님들 세우고 집사님들 세우고 각종 봉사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또 십자가를 지신 것도 그 목적이 무엇 때문이에요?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도 예수님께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번에 저는 그 무안공항의 그 비행기 사고를 보면서 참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됐습니다. 이 181명의 탑승자 가운데 여러분 단 2명의 승무원을 제외하고 모두가 다 희생됐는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 179명 가운데서 귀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다 귀한 사람들입니다. 꼭 있어야 될 분들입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그 광주 전원교회 그 장로님은 내외간에 그 아들이 효도한다고 해외여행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근데 그 장로님이 그렇게 신실하시대. 그렇게 교회에 필요한 분이래. 그러한 분이 아들과 함께 아들이 효도한다고 갔다가 돌아오다가 그러한 일을 당했고, 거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러한 하나하나의 애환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 제가 이 뉴스 가운데 보니까 참 아프게 한 그 사연은 3살짜리 아들을 데리고 그 181명 가운데 최연소 아이가 3살짜리 아이입니다. 3살짜리 그 아들인데 이 신혼여행 겸 첫 해외여행을 간 이 가족이 한순간에 희생이 됐어요. 근데 그 희생되기 몇 시간 전에 그 아버지가 SNS에 올라온 글이 온 가족 첫 해외여행 day one 해가지고 밤 비행기를 타고 처음 해외 가는 아들, 첫 여행 도장 꽝. 이 땅에 태어난 이 아들과 함께 첫 해외여행 간 것이 얼마나 이 아빠의 마음속에 행복하고 또 아름다운 추억입니까? 그래서 몇 시간 전에 돌아오는 그 비행기에서 이러한 SNS를 올렸어요. 근데 여러분, 더 안타까운 것은 이 희생자가 된 이 아버지와 또 엄마와 이 3살짜리 아들이 돌아오는 비행기가 원래는 30일이었대요. 근데 29일 날 하루 땡겨서 돌아온다고 돌아온 것인데 마침 비행기에 자리가 있다고 해갖고 하루 땡겨서 온 거예요. 원래는 30일 비행기였는데. 얼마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아버지 그 SNS에 올라온 걸 보니까 아들하고 동물원 가서 호랑이 산책도 하고 또 호랑이에 올라타 보기도 하고 또 코끼리도 타보고 악어도 보고 홍학도 보고 보고 싶었던 동물들 전부 다 가까이서 보고 흥분 최고죠. 그러니까 아들하고 함께 있었던 아버지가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재밌게 놀아준 아들 덕분에 참 행복하다. 이러한 소감을 SNS에 올리면서 활짝 웃으며 코끼리 타고 있는 가족의 사진도 함께 올렸다. 자, 이 보니까 A씨 부부는 코로나19가 한창이던 때에 결혼해서 이번 여행이 사실상 신혼여행이자 첫 가족 여행이었다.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입니까? 첫 신혼여행이자 아들과 함께 간 이 행복한 추억의 여행 속에 정말 안타까운 이러한 사고가 그 가족에 일어났고, 또 비행기 탑승자 명단을 확인한, 그래서 그 아들 내외와 손자까지 한순간에 잃어버린 그 어머니는 오열하면서 실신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사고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러한 일들이 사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세월호도 그렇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고, 이 전 세계적으로 우리는 이 어둠의 세력이 지배하는 이 망가진 지구촌에서 여전히 사고와 재난들을 또 질병들을 피할 수가 없는 이러한 인생의 현실 속에서 저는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희생의 사고의 현장에서 그것도 안타까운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총이 없다고 하면, 또 부활의 소망이 없다고 하면 그것처럼 더 마음 아프고 슬픈 일이 있겠는가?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든 사고로 또 질병으로 때가 되면 한 줌 흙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현주소인데, 우리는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이 있어요? 우리의 인생의 현주소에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총이 있다고 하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의 삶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죽는다 할지라도 유익한 부활의 소망이 있어요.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 죄악의 세상에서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재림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러한 축복을 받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러한 희생과 슬픔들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러한 축복을 우리가 그러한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함께 이러한 축복을 담고 산다고 하면 얼마나 가치 있겠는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다고 한 것이 바로 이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희생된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총을 갖고 있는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이라고 하면 그래도 그들의 슬픔과 아픔을 위로할 수 있는 소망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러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중화동교회가 이 귀한 축복의 복음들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은 우리의 삶도 복된 것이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채우는 것이니까 얼마나 귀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025년 한 해 동안 우리 중화동교회가 교회를 통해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하는, 영원 구원을 최고로 잘하는 그러한 축복의 교회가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중화동교회가 영원 구원을 최고로 잘하는 교회가 되려고 하면 결국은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내가 깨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또 내가 깨닫고 있는 부활의 소식을, 재림의 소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중화동교회가 영원 구원을 최고로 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2025년 나는 영원 구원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기도하고 영원 구원을 위해서 애쓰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결심을 이 시간 해야 된다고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2025년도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 영원 구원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여 하나님께 데리고 올 수 있을까? 이러한 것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서 결심하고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여러분, 중화동교회는 이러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교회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높이는 교회. 예수님의 십자가를 높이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사형 도구입니다.
흉악한 죄인들 잔혹하게 죽이는 끔찍한 사형 도구입니다. 근데 이 사형도구 십자가가 오늘날 높이 솟은 종탑 위에 교회들마다 세워져 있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모든 사람들이 사랑합니다. 심지어는 십자가를 우리가 목걸이를 하고서 몸에 지니고서 다닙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의 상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왜 십자가, 이 흉악한 사형도구 십자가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십자가 위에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속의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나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하는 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마다 높이 솟은 종탑 위에 십자가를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상징이 되는 십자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정신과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높이자고 하는 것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높이 세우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세울 때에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서 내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겸손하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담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의 마음의 갈보리에 세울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떠한 일들을 할 때에 감사와 기쁨과 은혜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2025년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봉사를 하든 가정에서 어떠한 일을 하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높이 세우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실현되고 여러분의 삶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나의 삶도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서 더욱 가치 있어지고 은혜로워지는 그러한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뭐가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올 2025년 한 해 동안 우리 중화동 교회는 영혼 구원을 최고로 잘하는 교회, 또 십자가만을 앞세우는 교회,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 여러분, 사랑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제가 한 기사를 보는 가운데 이게 실제 미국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병원에서 한 산모가 쌍둥이를 낳았는데 너무 일찍 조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큐베이터에 따로따로 이 쌍둥이를 넣었는데 남자 쌍둥이인데 이 보니까 큰 아이는 일찍 조산해서도 이 인큐베이터에서 건강 이상이 없는데 둘째 아이가 보니까 심장이 안 좋아서 점점 숨이 약해지고 의료진이 볼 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아이예요. 그래서 하도 안타까워가지고 의료진들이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때 한 간호사가 제안을 합니다. 선생님, 이왕에 며칠 있으면 죽을 텐데 제 형하고 같이 인큐베이터에 있게 해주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너무 가련하니까 죽기 전에라도 형하고 같이 있게 해주자고 해서 형에게 넣어줬어요. 의료법적으로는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너무 측은하니까, 곧 죽을 아이니까 그러한 배려를 해줬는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 인큐베이터에 있는 형아가 이 동생을 자기 손을 들어서 끌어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있고 나서 이 작은 아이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 하루가 지나자 이 심장 박동이 정상으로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아이지만 형이 동생을 사랑으로 포용해 줄 때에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결국은 건강해졌습니다. 사랑에는 놀라운 능력과 치유의 역사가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죄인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회에 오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곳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이러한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대신할 때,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줄 때에 우리는 영혼구원을 최고로 잘하는 교회, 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높이 세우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의 삶도 복되고 하나님께서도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축복의 역사들이 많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일을 위해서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영혼구원을 최우선으로 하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높이 세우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통해서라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늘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큰 소리 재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을 많이 품어서 중화동교회가 하나님의 큰 나무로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러한 축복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